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반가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뿐일세. 주의 자비롭고 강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정시가 바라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그 어느 때보다 풍랑이는 바다를 걸어가고 있는 온 세계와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 앞날에 대한 수많은 예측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보다 훨씬 더 큰 풍랑이 일 것이라는 불안감으로 가득한 이 세대, 오늘 주의 백성들이 주의 전에 모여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주님께 드려 고개를 숙여 기도할 때에 주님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고 풍랑이는 바다에서 베드로를 향하여서 물 위를 걸으라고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음성을 듣는 저희들이 그리고 우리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믿음이 없어 넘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굳건히 하셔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 주옵소서. 그것이 교회에 있을 때나 가정에 있을 때나 또한 우리의 일터에 있을 때나 동일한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더욱더 겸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 세대를 향하여 기도할 뿐 아니라 교회가 더욱더 짐을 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더 나아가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주께 의탁하고 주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구하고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 가운데도 이런 아버지 하나님이여 시대에 피해를 당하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 가정이, 그 경제가, 그 건강이 이 시대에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날마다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걸을 때에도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불안할 때에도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범사에 감사하며 쉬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뿐 아니라 더 나아가 세계 교회 가운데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굶주림으로 만연하고 아파도 아버지 하나님 약을 구할 수 없는 가난한 백성들로 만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단히 개인적이고 지극히 이기적인 마음으로 운행되어져 가고 있는 이 시대, 이 민족, 전 세계 가운데에 주의 은혜가 넘쳐나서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돌아보며 섬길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서 그런 마음을 저희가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심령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뜨거운 신앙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스스로를 겸비하고 또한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모든 동역자들을 향하여서 이 믿음 변치 않고 격려하며 서로를 돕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참여하지 못한 주의 백성들, 권속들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생각해 하옵소서.
지극히 어려운 종들에게는 더욱더 깊이 찾아가셔서 그 손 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